이렇게 비빔국수. 배고프다고?
중딩.
썩지 마, 썩지 마, 썩지 마.
안 산 건데?
어, 아, 뭐 제사 지내나? 아.
세주 아인겨, 세주.
비빔국수.
야, 마늘 진짜 맛있다.
고기요. 이렇게 싸가지고.
하나 먹어봐.
이렇게 싸가지고 저렇게 먹는다. <laughs> 이게 아니야. 아, 여기 나름 사성급이네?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 따따따따라라 따라라라따.
사성스럽네요.
삼 점 오 성스럽네요. <laughs> 선생님 몰래 술 먹어야지.
난 담배 피워야지.
<laughs> 귀여워.
어, 알람도 있네. 우리 알람 맞춰.
그냥 뭔가 제주도 와서 그런가 오렌지 주스 먹고 싶었어.
아, 등산 존나 싫다.
아씨, 야, 왜 존나라는 말 쓰냐.
아니, 나 중딩 지금 컨셉이라.
아, 그만하라고. 올라가세요. 진달래 여러분 올라가세요. 여기는 진짜 눈이 <laughs> 가득한데, 눈이 가득한데 날씨는 너무 더워.
그러니까.
바람이 너무 뜨거워.
날씨가 별로 안.
일단 정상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정상수.
저기가 백록담 정상. 정상수.
한 세 시간 반 걸렸어.
세 시간 이십 분 걸렸어.
정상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?
아, 너무 경이롭고 일단 백록담을 살아생전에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네요. 음. 진짜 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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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방송에서 그 사람 완전 뺑뺑 시켰거든.
와, 크림이 진짜
어때요?
맛이 너무 잘 느껴지는데? 라면 거하게 먹고 하산 시작하겠습니다. 성판악으로 올라갔는데 관음사로 못 내려가게 해서 성판악으로 다시 내려온 그런 이야기.
시켜.
<laughs> 어우, 발가락 아파. 이제 등반 완료증 뽑으러 가지. 바로 jjimjil 갈겨주시고요.
삼십 분 누워 계실게요.
와, 진짜 낙이다, 낙. 사장님, 이게 효소 냄새인 거죠?
맞아요. 그게 이제 편백나무 톱밥에 미생물을 넣어서 자연 발효를 시켜요. 발효.
아,
발효가 되면서 만들어지는 자연열로 jjimjil을 하는 거야.
대박.
행복한 삶이었다.
잘 자라.
무사마씨.
부사마씨, 아, 부사마씨 알아.
아니, 무사마씨.
부사마씨 알아요.
무사마씨 어미. 어우, 왜 그러세요?
부사마씨.
들어가.
폭삭 재밌겠다.
예쁘다, 가격.
날씨 폭삭 썩었수다.
우후, 선수 입장. 진짜 괜찮아.
근데 케이크는 생각보다 별로라며.
야, 세 개 시키자. 알겠지? 음, 그런 거 알지? 그 블라인드로 막 평가하러 오고 평가단. 그래서 우리한테 잘해준 거 아니야? 우와, 대박. 헐.
떡국 여기요.
그 자리에 있으면. 우와, 감사합니다.
네. 고사리 육개장.
아, 정말.
너무 예뻐. 바람은 많이 불지만 예쁘긴 하다. 얼굴 가려졌어.